80억 원이 넘는 혈세를 쏟아부어 지어놓고도 1년 반 동안 문을 열지 못하는 시설이 있습니다.
사업 시작부터 운영 계획까지 모든 게 엉망입니다. 박영훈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지난 2015년 말 건물이 완공된 하의도 해양 테마파크입니다. 축구장 6개 크기의 면적에 유스 호스텔과 미로공원, 광장 등을 꾸미는데 85억 원이 들었습니다. 주차장은 잡풀이 무성하고 14개 객실을 갖춘 2층짜리 유스 호스텔은 텅 비어 있습니다.
지금은 뭐 딱히 뭐 풀하고 싸운 거밖에 없습니다. 풀 피면 이제 또 비 오고 나면 또 일하고 사는 거.
고 김대중 전 대통령 생가 주변에 명칭까지 바꿔가며 논란 끝에 추진한 사업입니다. 올 초에 관리인 2명을 배치한 게 전부일 뿐 완공 1년 반이 지나도록 시설 이용이 불가능합니다. 특히 유스호스텔 내 전시관에는 전시할 자료가 없고 식당 등은 손님을 맞이할 인력도 없습니다.
올해 또 느닷없이 우리 군 전체 시설 관리 한다고 하고 시설 관리 사업소 생기다 보니까 그리 넘어가고 뭐 예산 문제 또 사람들 채용 문제.
게다가 지난해 10월 별도로 2억 7천만 원을 들여 리모델링 작업을 마친 인근의 소금 전시관도 잡초만 무성할 뿐 개관을 못해 한숨을 더하고 있습니다. 비난 여론이 커지자 조만간 테마공원 운영에 나서겠다는 신안군. 그러나 운영 인력과 예산, 수익구조 산정 등 향후 계획도 엉터리여서 이대로라면 개관을 해도 골칫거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.